회상만으로.
나만 봐야 돼. 야, 이런 거 양지에 끌어올리지 말라고.
저 새끼 봐라.
윤산삼 표정 봐.
제가 제일 나빠.
아, 그냥.
제가 제일 나쁘다고 그냥. 저 악마 새끼.
아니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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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천부적인 타고나는 재능을 갖고 싶다고.
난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인데 얘가 킹받아 하는 게 존나 웃겨.
저 새끼가 제일 나빠 진짜. 저거 사람 그냥 능욕하는 거잖아요.
야, 저게 진짜 신이 내린 재능 아니야?
옛날에는 저 돈해야 하는 새끼가 짜증났거든? 지금은 그냥 제가 제일 싫어.
저거 노력이야?
그냥 <laughs> 제일 짜증나 그냥.
유기롱 방에 역캠 영도가 릴레이로 오길래 우리 옵치 역캠 산삼이 영상을 참을 수가 없었다.
근데 이게 내가 내가 어? <laughs> 야, 넌, 넌 쟤 처음 본 거 아니야? 관절이 자아가 있나? 야, 너 너무 말이 심하다. 그래 나는 안지 좀 됐지만 너는 너무 말이 심하다. 응? 처음 본 사람이 저렇게 생각할 정도면 좀 웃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솔직히? 근데 나는 진짜 진심으로 부럽지만 누군가에겐 스트레스일 수도 있으니까 얘들아 얘기 그만하자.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또. 지금부터 윤산삼 눌리는 사람 다 밴할게요.
다 웃고 눈치 보네 크크크.
응?